이스라엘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해서 오늘 사명 감당 안 하는 것보다 오히려 이 방해가 됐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에 대적을 했죠. 그 증거가 바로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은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자꾸 이렇게 생각하는 가운데 여러분들도 아이들도 그렇고 이렇게 자꾸 필요한 일, 필요한 일에 또 더 앞서서 뭐 하냐면 꼭 필요한 일, 꼭 필요한 일, 이거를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아이들에게도 필요한 일, 필요한 일. 그리고 애들이 또 필요한 일과 또 뭐 하냐면은 필요한 사람, 필요한 일을 하는 사람. 어. 그래서 이거를 잘 읽는 방법이 또 계속 이슈가 되는 거는 요즘에 많은 사람들이 그 사회가 이제 경제가 많이 어렵잖아요. 보면. 경제가. 이 경제에 필요한 거. 어, 왜 이 경제가 이렇게 어려우냐. 우리나라 경제가 왜 어려우냐. 이렇게 계속 따지잖아요. 그리고 뭐 집값이 떨어질 거다. 뭐 이런 얘기 막 하는 게 이유가 보면은 이 지금 경제가 발전이 안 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영적, 맞아요. 영적으로 꼭 필요한 일. 그럼 이제 반대로 보면 이런 거죠. 이 사, 예수, 이 이스라엘이 왜 사명 감당하지 못했냐. 얘들이 세상 지식을 알았는데 영적 지식이 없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탄의 심부름을 한 거죠. 영적 지식이 없다 보니까 자꾸 뭐 하냐면은 자기 이익과 자기 중심에 빠져요. 이익과 자기 중심에 빠진다. 그러니까 신앙생활도 이렇게 빠진단 말이에요. 자기 중심, 자기 이익. 이렇게 빠져들어간단 말이에요. 보면은. 그러면은 그게 사단의 통로가 되어지고 넘어짐이 된다. 그러니까 우리는 뭐냐면은 이 영적 지식, 사단이 반대로 보면 사단이 어디 역사하겠냐라고 얘기했을 때, 이제 제가 이제 가정으로 얘기하면은 제일 사단이 역사하는 것은 가정에서 가장을 무너뜨리려고 하죠. 그리고 사단이 제일 역사하는 가운데 가정에서 이걸 무너뜨리잖아요. 경제적 어려움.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지금은 집값이 너무 많이 올라와가지고 개인과 가정들이 어렵잖아요. 그러면은 제일 저거 하는 부분이 뭐냐면은 가정들이 무너진단 말이에요. 또 이 후대들이 무너지고 그게 사단이 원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반대로 보면은 가장들을 살리고 또 경제적으로 또 인도받고 하나님 능력과 축복을 누리고 필요한 걸 인도받는 거죠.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이 요 고민을 많이 하셔야 돼요. 뭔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되냐? 항상 내가 필요한 일, 필요한 사람, 하나님 보시기에 필요한 사람, 필요한 일을 하는 응답받는 사람, 그리고 또 사람들을 만났을 때도 이 사람이 필요한 게 뭐냐, 이 사람이 필요로 하는 게 뭐고, 이 사람에게 필요한 일이 뭐냐, 이거를 찾아줄 수 있는 사람이에요. 저도 이제 아이들을 만날 때도 그렇고 성도들을 만날 때도 이 성도에게 필요한 게 뭐냐, 그 필요한 게 영적 지식이 필요하잖아요. 영적 지식이 필요하고 세상에 살아야 되니까 세상에 이 지혜가 필요하잖아요. 세상 사는 지혜가. 그러니까 성경에도 잠언서와 같이 세상 지혜를 설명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어, 그리고 영적인 것만 얘기하는 데도 있고 세상적인 부분에 또 성경에 보면은 그 잠언서 같은 데도 보면은 인간관계에 대해서 많이 얘기한다는 거예요. 인간관계. 예수님의 비유에 보면은 돈에 대한 비유가 되게 많아요. 돈 가지고. 그 말하냐면은 경제가 사는 데 있어가지고 그게 많이 영향받고 하는 거니까 거기에 대한 내용이 나와요. 근데 영적 지식 그리고 세상 사는 지혜, 지식 이거를 가지고 있으면은 쓰임받는 거죠. 그래서 우리 린전에 보면 제자다 그러면 뭐가 제자냐? 어, 세상에서도 필요한 사람이고 하나님 보시기에도 필요한 사람. 어, 성경에 보니까 오바댜. 이 오바댜가 그 악한 왕 아합 왕에게도 필요했고 또 하나님의 일에도 필요했고 세상에도 잘했고 하나님 보시기에도 필요한 이 두 가지를 같이 가요. 그러니까 자꾸 애들한테도 공부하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그거라니까요. 공부 서울대 나온 애도 많잖아요. 근데 전도해 보면 이상한 사람 많더라고요. 이번 주에도 어떤 사람 와가지고 이상한 소리 하더라고요. 서양 종교를 믿으면 안 된다. 그런 사람 말이 고구려 백제 개벽인 것 같아요. 어, 그거 하는데 참 이 사람 고구려 백제 몇 년 전이에요, 그게. <laughs> 그거를 해야 된다는데 고구려로 돌아가야 되나? <laughs> 잘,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얘기하는데 참 뭐냐면은 와, 그러면서 나중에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내 말을 들으면 성공을 한대.
야, 그, 나도, 나도 내 말 들으면 성공한다는 말 안 하는데. <laughs> 예수 믿으면 성공하고 예수님 말씀 들으면 성공하는 거지. 지가 뭐라고, 그 막, 그, 머리 그렇게 한, 참 안타깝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항상, 그러면서 이제 이러잖아요. 하나님과 세상에 있어가지고, 중요한 부분이 맞더라도 시간표가 더 중요해요. 시간표. 그러니까 이제 전기차가 옛날에, 전기차가 지금 나온 게 아니라, 전기차가 오십 년 전인가 나왔대요, 원래는. 근데 그 전기차를 운영할 수 있는 인프라가 없는 거예요. 충전도 그렇고, 배터리 기술도 그렇고, 그게 없으니까 이거를 안 맞는 거죠. 근데 지금 조금 맞는 거잖아요. 근데 요즘 또 전기차 안 산다 그래, 사람들이. 왜냐, 전기 충전하는 게 너무 거치장스러워. 중고차는 더 안 산다 그랬죠. 왜냐, 배터리가 언제 나갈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그 위험 부담 때문에 사람들이 안 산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사람들 자율주행 잘 안 하잖아요. 자동차로. 왜냐, 어, 자율주행이 완벽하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안 하잖아요. 나도 잘 안 하죠. 뭐 자율주행도 아니지만. <laughs> 그냥 얘기하지만. 요즘에 반자율주행 많거든요, 차들. 근데 사람들 잘 안 하잖아요. 왜냐, 죽으면은, 아니, 사고 나면 가니까. 사고 가니까. <laughs> 가는 것보다는 내가 한쪽 잡고 있는 게 낫잖아요. 그래서 이 아무리 옳고 맞고 해도 시간표가 되게 중요해요. 음, 아무리 내가 옳다 그래도 뭐냐면은 세상에도 그렇고 하나님의 그것도 시간표가 맞아요. 그리고 우리가 양육할 때나 뭐 전도할 때도 보면은 이게 막 어거지로 안 하는 이유가 시간표만. 전도할 때 전도를 다녀주잖아요. 그럼 와서 말 거는 사람도 있어요. 잘 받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한테 말을 붙이지. 그거 아니라 막 아, 싫어요. 그래서 막 다 쫓아간다. 왜냐면 시간표가 안 됐는데 뭐 같이 싸우고 할 필요 없잖아요. 보면. 찾는 사람이 있으니까 찾는 사람을 만나려고 나간 거지. 안 찾는 사람 만나러 간 게 아니니까 항상 영적으로 필요한 거. 우리 가정에서 제일 필요한 게 뭐겠냐? 아니, 여러분 가정이 중요하면 마귀가 역사하겠죠. 여러분 자녀가 중요하면은 자녀를 훼방 놓겠죠. 그러면 반대로 어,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겠죠. 우리 가정에 또 우리 후대에. 그리고 여러분 자녀들이 세상에서 쓰임받는, 아이고 지방방송 좀 꺼주셔요. 권사님, 뭐냐면은 이 세상에서도 보면은 필요한 걸 해야 되잖아요. 필요한 거. 세상에서도 필요한 거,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도 필요한 거, 그리고는 시간표 만들어. 아니, 아이들한테 공부하는 거 중요하잖아요. 근데 초등학교밖에 안 나온 애한테 대학교 거 가르칠 수는 없잖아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아이들 공부하는 거 제일 하는 거는 저학년 때까지는 책 많이 익혀주는 거, 그리고 앉아있는 습관, 그리고 집중력 높이는 거. 영어 필요 없어요. 영어 애들 안 가르치거든요. 영어를 언제 가르치냐면 초등학교 들어가면 그때 조금씩 놀러 다니는 영어를 시키지 빨리 안 시켜요. 빨리 시켜놓으면은 이렇게 이도저도 안 돼요. 근데 엄마들은 보면은 막 그 하루 뭐 저거 영어 유치원 같은 거 좋다 그러는데, 아, 그 노, 그 영어 유치원도 놀이로 하는 영어 유치원은 괜찮은데 나머지들은 별로 안 좋아요. 사람들은 보면 무조건 빨리 시키면 좋은 줄 알아요. 안 그래요. 한글을 완벽하게 띄는 게 더 중요해요. 어휘력이 늘어나는 게 중요해요. 어, 그 뭐냐면은 제가 학교 다닐 때 그 빨리 해가지고 망친 애들 수두복장, 이게 아파트에서 수두복장 하잖아요. 우리, 우리 아파트 우리 때 생겼거든요. 망한 애들 수두복장해요. 내 친구. 어, 그냥 하고 막 돌리고 막 해가지고 망한 애들 수두복장 하잖아요. 오히려 나는 이거 뭐냐면은 그때 막 열심히 안, 안 하고 못했고 대학 가서 한 케이스고, 그 뭐냐면은 아이들이 내가 뭘 원하는지 이걸 나올 때까지는 자기가 뭘 해야겠다 이게 잡혀지는 거죠. 나이가 들수 들어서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뭐냐면 기초를 좀 만들어줘야 돼요. 기초. 어, 보는 습관, 책 보는 습관, 그리고 뭐냐면 집중력 키우는 거, 같이 놀이. 그래서 학습보다는, 학습보다는 놀이로 접근을 하는 게 제일 좋죠. 공부 놀이. 아무리 좋은 거라도 공부라도 애한테 시간표 맞게끔 해야 돼요. 만약에 내가 이제 초등학교 오 학년인데 공부를 못해. 그러면 얘를 가지고 뭐 하냐면요, 초등학교 이, 삼 학년 거 가지고 공부를 시켜야 돼요. 그러면 엄청 잘하거든요. 일 년 전 거는. 자신감 붙여가지고 쪽쪽쪽 올리면 돼요. 근데 그 수학 같은 경우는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그거는요. 일 학년은 일주일 만에 끝나고 이 학년은 이 주면 끝나고 삼 학년 정도는 뭐냐면 이거는 그냥 삼 주 한 달이면 끝나요. 어, 진도를 빼는데 금방 할 수 있어요. 보면 늦은 애들 같은 경우. 제 친구 후배가 저기 여수에서, 여수에서 목사를 해야 되는데 이놈이 하다가 접고 부인이랑 같이 뭘 했냐면은 저걸 한 거예요. 공부방.
공부방에 중학교 이 학년인가 얘가 왔는데 한글도 모르는 애가 한글도 모르는 애가 공부방에 왔어요. 제가 카톡 거기 그 페이스북에 올려놔서 왔는데 얘도 교육학과니까 나도 교육학과 나와. 얘를 데려다가 뭐 했냐면은 공부 하나도 안 시키고 책만 계속 읽어. 그래가지고 여수에도 여기도 화학단지잖아요. 여기 보면 저 유명한 고등학교 있어요. 자사고 같은 거. 거기 고등학교에 들어가 이 학년 때. 왜냐 이게 읽는 게 되고 되면은 공부는 그냥 책 한 권을 한 번에 읽어요. 우리 애들은 초등학교 들어가기 학기 되면은 학기 되면은 그 책 가져오잖아요. 그 일주일 안에 전 과목 다 읽어요. 만화책처럼. 다 읽고 학교 간다니까요. 근데 그렇게 만들어 놔야 되는데 그냥 그 이렇게 어렵게 만든다, 힘들게 한다. 본격적으로 공부할 때는 어 이제 습관을 만들어 놓은 건 중학교 때까지, 고등학교 때까지 자기가 하겠다, 목표를 정하고 어디 가겠다 이렇게 하고 하면 되죠. 왜냐면은 아무리 필요한 것도 시간표 못 맞추면 정말 골치 아파요. 시간표 못 맞추면. 여러분들이 그렇잖아요. 결혼해서도 우리가 부부간에 싸우는 이유가 그거잖아요. 부부간에 뭘 싸우냐면은 시간표를 못 맞추는 거예요. 보면은 이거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못 알아들었거든요. 막 그거를 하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시간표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기도하고 꼭 필요한 일, 필요한 사람, 영적으로 필요한 거, 그리고 세상에 필요한 거. 그리고 또 뭐예요? 시간표. 어, 시간표. 이거 꼭 알아둬야 돼요. 예수님이 먼저 오셔도 안 되고 후에 오셔도 아니라 예수님 지나갈 때 다윗의 자손 예수여 불러야지. 지나간 다음에 다윗의 자손 예수여 부르면 소용없지. 안 하는데 다윗의 자손 예수여 부르면 소용없잖아요. 이게 엄청 중요하고 인도받는 여러분 꼭 하나님의 시간표에 맞는 어, 쓰임받는 제자들, 우리 교사들 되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교사들, 또 우리 부모님들 정말 필요한 일에 인도받고 쓰임받게 하여 주시고 또 필요한 사람들 되게 하나님 보시기에 필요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필요하고 세상의 사람들이 봤을 때도 필요한 사람, 또 필요한 일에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의 시간표를 볼 수 있고 세상의 시간표를 볼 수 있는 하나님 영안을 열어 또 세상 지혜를 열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